Sunset 플레이!
플레이!
엄마가 신겨줄게.
원유야,
아, sunset play!
오늘 어디 왔어?
오늘 스키장,
스키장? 여기 스케이트장이야.
아.
똑같은데
오늘 누구랑 왔지? 누구랑 왔지?
얘는 이제 나
이거 지훈이네, 세훈이네.
어?
아, 이거 좀 신겨줘.
그거 신겨줘? 혼자 해봐. 아, 그냥 고프로. 혼자 해봐. 여기를 당겨야지.
뭐?
여기를 이렇게 당기는 거야.
오빠 지면 저기 깨끗하게 놔두면
아빠 해줄게. 자,
어, 한개 됐다.
어? 들어갔다고?
엄마, 여기 좀 이상한데?
어디? 아니 엄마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거야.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긴 괜찮은데 여기 복숭아뼈가 좀
이렇게. 그런 다음에 신고
알았어, 잠깐 해줄게.
이렇게 한 다음에 당겨보는 거야.
여기 단단하게 잡혀줘야 돼.
이렇게 당기고
한 번 더 해.
혼자 신어볼게요.
혼자 신어봐요. 혼자 해봐요.
뭘 하라고?
요거를 앞으로, 뒤로 아니고 앞으로 이렇게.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이쪽은?
이쪽이었나? 아, 요렇게다. 뒤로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게 이쪽은 어떻게 빼?
이거 맞지? 이렇게.
그래서 더 타이트하게 조여주고, 여기도 더 타이트하게 조여주고.
헐렁거리네.
됐어? 해봐.
잠깐만.
이거를, 이 혀를 안에다가 넣어야지 안 아파.
이거 봐봐, 안 빼.
오케이.
네가 이걸 안 빼고 신었잖아. 이거 빼고 신어라. 됐어?
꾹 눌러!
자, 또 대봐.
안 되면, 됐어?
단단하게 해야지 이게 발목이 안 부러져.
됐어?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 넣고 할 거래나, 그러면?
해봐, 아빠가 좀.
응.
와, 대박! 오늘이 둘째 날. 둘째 날, 스케이트 탄 날. 대박! 나 이런 거, Hi.
유연아!
이거 고장났어. 고장났어. 부츠. 됐어. Are you ready?
안 춥겠어?
됐어? Are you ready?
아,
헬멧 써야 돼.
헬멧 갖다 줄게. 빨간색?
빨간색 사이즈 안 맞을 거야. 핑크색 써야 돼.
이게 앞이야?
됐어? 윤서 됐어? Are you ready? 이거 sunset play야. 나올게. 알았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출동. 출동. 온유. 자, A자. 아빠가 엉덩이 쭉 빼라 그랬지, 이렇게. 그래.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연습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 진짜 눈이 없네.
자, 엉덩이 쭉 빼고, 무릎에 손 올리고. 아줌마. 아줌마, 아직도 못하면 엉덩이를 뒤로 빼고, 팔 받치고, 무릎. 이렇게. 어? 밀고, 밀고, 밀고. 잘하고 있어. 오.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good. 아침에요. 잘 배운다. 오. 오, 만숙이 잘 타는데. Go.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쭉 밀어. 언니야, 쭉 밀어. 쭉 밀어. 윤서. 쭉 밀어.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go. 좋아.
오, 윤서 잘 탄다. Good. Good, good, good. 잘했어. Good. 조금 더 타지. 자, 엄마는 한 바퀴 더 타. 아침에 뿅. 뿅. 소감을 얘기해봐.
에?
스케이트 타보니까 어떤 거 같아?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죽을 것 같아.
다리가 아파? 자세 어떻게 해야 돼? 앞에 보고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그치. 지훈이도 해봐. 자, 이렇게. 그치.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 시기 해서
오케이. You can do it. Get up. 오케이. 쭉 쭉. 오케이, 쭉. Good. 지훈아, 어땠어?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전지우 빨리 유튜브 잘해.
언니야, 언니 어땠어? 마지막 인사하고 갈까?
너무 힘들어.
썬셋플레이 인사하고 오늘 끝낼까?
썬셋플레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리가 후덜후덜.
아니야, 노은이 뭐 사야 된다고 해갖고. 지훈아 들어가지 마, 김지훈. 일로 나와.
지훈이랑 온유랑 스키도 같이 타고 스케이트도 같이 타고. 오, 완전 스포츠 친구네. 재밌었어?
네.
야, 마지막 closing 제대로 해야지.
네. 썬셋 플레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쿠쿠.